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진짜 제일 많이 받는 질문, 누진 다초점 렌즈 나도 해볼까? 근데 실패하면 어쩌지? 이 고민 완전 이해해요. 그래서 오늘은 전문 용어 싹 빼고 부모님 친구한테 설명하듯이 편안하게 알려드릴게요. 저는 안경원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하면서 에실로, 호야, 짜이스 거의 다 판매해보고 많은 고객님들 직접 맞춰드렸어요. 그래서 교과서 말고 진짜 경험해보니까 어땠는지 그 느낌만 솔직 담백하게 전해드릴게요. 누진 다초점 렌즈는요, 간단히 말하면 안경 하나로 멀리, 중간, 가까이 다 보이게 해주는 마법 같은 렌즈예요. 천구백오십구 년 프랑스에서 처음 나왔고 우리나라엔 천구백구십일 년대 초반 호야가 들어오면서 퍼졌죠. 그 전에 진짜 두 개, 세 개 안경 들고 다니셨잖아요. 근데 제일 재밌는 건 코로나 때 이 렌즈가 폭발했어요. 마스크 쓰니까 얼굴 반만 보이는데 안경 하나로 깔끔하게 해결되니까 나도 해볼래 하시는 분들이 엄청 늘더라고요. 한번 써보시고는 거의 다 이거 왜 진작 안 했지 하세요. 많은 분들이 처음엔 어지럽고 흔들려요 하시면서 오 일, 길어야 이 주 만에 포기하시거든요. 근데 사실 진짜 적응은 한 달에서 삼 개월 정도예요. 요즘 렌즈는 예전보다 흔들림이 진짜 많이 줄었거든요. 조금만 참고 써보시면 어느 순간 아, 이게 이렇게 편한 거였구나 하고 웃음이 나오세요. 적응 기간에 안경원 방문은 필수예요. 국내 브랜드가 너무 많아서 뭐 사야 할지 모르시죠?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렌즈 재질은 거의 다 거기서 거기에요. 비싼 건 설계가 더 좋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제일 먼저 본인한테 물어보세요. 나는 하루에 뭘 제일 오래 보나? 집에서 요리하고 핸드폰 보고 티비만 본다? 중간 가격대면 충분해요. 컴퓨터, 태블릿, 서류를 하루 종일 본다. 고급 이상 설계가 진짜 편해요. 하루에 운전을 진짜 많이 한다? 시야가 넓고 덜 어지러운 게 안전해요. 가까운 걸 오래 볼수록 조금 더 좋은 설계가 필요해요. 그리고 정품 렌즈는 꼭 확인하세요. 보증서에 이름이 똑바로 써 있는지, 정품 보증서와 카드를 잘 주는지 보면 끝.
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하나만 기억하세요. 렌즈가 아무리 좋아도 시력 재는 거랑 동공 위치 맞추는 게 조금만 어긋나면 불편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믿을 만한 안경사 만나는 게 사실 성공의 반이에요. 정리하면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. 내 생활에 맞는 렌즈 고르기, 안경과 졸업하고 경력 많은 편안한 안경사 만나기. 이 두 가지만 잘 맞으면 구십구 퍼센트는 왜 진작 안 했을까 하면서 행복하게 쓰고 다니세요. 눈은 평생 함께할 소중한 친구니까 조금만 신경 써서 나한테 딱 맞는 안경 만나면 매일매일이 훨씬 편안해질 거예요.